I want this is Myanmar is TriditionalHouse. <laughs> Oh, yeah. 오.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여기는 인레호수 바로 옆에 있는 모식입니다. 어떤 도시예요? 인레가 아주 가까운 곳이죠. 지금 시간은 오후 2시예요. 제가 아침부터 어딜 못 나간 이유는 어제 여기 야시장에서 저녁 사 먹고 나서 설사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와서 물갈이를 안 했기 때문에 인도도 다녀왔기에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지금 계속 설사하다가 이제 좀 나가려고 합니다. 오토바이를 빌릴 수 있냐고 여쭤보니까 안 된대요. 외국인은 여기서는 오토바이를 탈 수 없답니다. 그래서 저 자전거 있죠, 자전거. 자전거 빌려서 출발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인레호수 한번 슬슬 가볼까요? 오, 햇볕 뜨거운 거 봐. Anyway, it's okay? Yeah. 이게 원래 자전거를 빌린 이유가 이쪽에서 InleLake 쪽까지 가서 그 둘레를 좀 둘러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안 된다고 하네요. 인레 호수를 가려고 하면 그 보트를 타고 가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조금만 멀리 나갈까 했었는데 안 된대요. 위험하대요. 여기 혹시라도 그 아미 있잖아요. 아미. 그 군인들 만나면 말하지 말라는데요. 위험하다네요, 아직. 그리고 여기 리셉션 하시는 분, 그 동생분이 여기 사신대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려고요. 이 미얀마 집을 좀 구경할 수 있나 해서. မင်္ဂလာပါ, this is your sister?
Yeah.
I want this is Myanmar is TriditionalHouse. <laughs> Oh yeah. Oh.
60 years ago.
60 years ago. Oh, wow. This is rain.
Yes, right.
와, 장판 봐, 신기하다. Wow. This your sister and your brother.
My brother. My grandma and grandpa.
Grandma, grandpa.
My father and my mother.
Father, mother. Oh.
They are passed away.
Wow. This is family.
Yes, family.
Oh, this is brother?
This is me. Yeah, this me, yes.
This me? Oh. Yeah, very, very nice. And it's Mako?
Yes.
Wow. Oh, this is another brother?
My brother.
This is monk.
Yes.
Wow. <gasps> Bedroom.
Parent, yes. Parent,
Yeah. This, okay. Oh. Wow. You alone stay here?
yes. Long, only here.
와, 집 너무 큰데? So big house. Only one.
Yes, only one.
오. 여기가 다 양철이구나. Some rain? Sound is good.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laughs> I think maybe so 2 years. Yes.
오, 이거 여기 나무네. This is kitchen?
No.
No? This is 로고, 로고, 야, 야.
Stove.
혼자 살기 방 너무 큰데? 어?
This is kitchen.
Kitchen.
Yes.
남자 혼자 뭘 해먹나?
That didn't use anything.
안 해먹는 거야? No anything.
Yeah.
No anything food.
Here.
Here, here.
Yes.
너무 멋있는데? 근데 혼자 살긴 진짜 넓다. 이거 관리 어떻게 하냐? 와.
오, motorbike. 아, what's your job?
Yes, I am tailoring.
야, wonderful.
This is I
아, shit.
I made a little work. The Myanmar traditional dress.
아, 아, very nice. Oh my god. 와, 진짜 궁금했거든요. 여기 사람들 사는 집 들어가는 거. 와, 구경했어. 구경했어. <gasps> 이게 지금 보면 요런 신식 건물은 솔직히 궁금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요런 옛날 건물이 너무 궁금했는데 봤어. 여기 슈퍼에서 1.25 콜라 하나 샀거든요. 이게 2,500이에요. 집도 보여주셨으니 음료 하나 전달하고 가겠습니다. 째째띠 빨래.
Thank you, thank you.
야, 날씨도 더운데 음료수 드시면서 해야지. 그러면 저는 이제 저쪽 cave 있다고 하니까 cave나 보러 갈게요. 지금 소리 들리시죠? 저 소리는 약간 무슬림 소리인데 여기도 무슬림이 있는 건가? 여기가 어제 제가 왔던 야시장입니다. 보시다시피 아침에도 장사하고 있네? 밤에만 장사하는 거 아니었나? 근데 보시다시피 다른 나라 야시장에 비해서 너무 작고 별게 없어. 어제도 과일 사려고 했는데 과일이 없어서 못 샀거든요. 일단 저녁에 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원래는 야시장 터예요. 어딘지 모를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거든요. 어차피 핸드폰 인터넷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진짜 정처 없이 다니고 있는 거예요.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되게 힘드네. 괜히 자전거 탄다고 깝치고 나왔나? 뭐 cave가 저쪽 산에 있는 거 같은데 자전거 타고 가기에는 먼데? 지금 위치가 어디야 도대체? 안 되겠어요. 시장 들렸다가 들어갈랍니다. <laughs> 너무 더워. 아니, 오토바이면 가겠는데 자전거 타면서 땡볕에 가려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안 되겠어. 돌아갑시다. 차가 옆에 쌩쌩쌩 다니니까 무섭네. 이거 자전거 타기가. 오토바이도 많은데다가 우선 막 트럭에 차에 어휴 shit. 아, 이거 뭐 무서워 다니겠냐고. 오토바이는 속도라도 있지. 자전거는 진짜 무섭네 여기. မင်္ဂလာပါ. Watermelon how much is it? 6,000. So delicious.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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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맛있나 이게? Delicious. <laughs> Mangosteen how much is it? 1 kilogram? Each one 1,000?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리치가 1kg에 얼마였지? 거기 만달레이에서. 근데 여기는 한 개당 1000짜시면 비싼 것 같은데 300원인데? 수박이 3000짜신데 큰 게. 아무튼 샀으니까 돌아가자고요. 자전거 타다가 잘 들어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 미얀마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사는 집을 보고 싶었어요. 근데 우연찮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쪽 호스텔 직원분이 추천해준 케이블 가고 싶었는데 보셨다시피 그 좁은 도로를 차하고 오토바이와 같이 다니려고 하니까 어우, 더운 것도 더운 건데 무섭고 위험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자전거를 타서 그런지 <laughs> 힘들기도 했고요. 아무튼 거기 케이블을 못 간 게 조금 많이 아쉽긴 하지만 미얀마 사람이 직접적으로 사는 집을 본 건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